1189 누누기도회 404번째 에스라 1장 성경을 읽겠습니다.
바사왕
고레스 원년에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의 입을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게 하시려고 바사왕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키심에 그가 온 나라에 공포도 하고 조서도 내려 이르되 바사왕 고레스는 말하노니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세상 모든 나라를 내게 주셨고 나에게 명령하사 유다 예루살렘의 성전을 건축하라 하셨나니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참 신이시라. 너희 중에 그의 백성 된 자는 다 유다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라. 그는 예루살렘에 계신 하나님이시라.
그
남아있는 백성이 어느 곳에 머물러 살든지 그곳 사람들이 마땅히 은과 금과 그 밖의 물건과 짐승으로 도와주고 그 외에도 예루살렘에 세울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예물을 기쁘게 드릴지니라 하였더라. 이에 유다와 베냐민 족장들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그 마음이 하나님께 감동을 받고 올라가서 예루살렘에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고자 하는 자가 다 일어나니 그 사면 사람들이 은그릇과 금과 물품들과 짐승과 보물로 돕고 그 외에도 예물을 기쁘게 드렸더라. 고레스 왕이 또 여호와의 성전 그릇을 꺼내니 옛적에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에서 옮겨다가 자기 신들의 신당에 두었던 것이라.
바사왕 고레스가 창고지기 미드르닷에게 명령하여 그 그릇들을 꺼내어 세워서
유다 총독 세스바살에게 넘겨주니 금 접시가 30개요, 접시가 1000개요, 29개요, 30개요,
그 수는 은 칼이 금대접이 그보다 못한 은대접이 410개요,
그 밖에 그릇이 1000개이니 은 그릇이 모두 5400개라.
금 사로잡힌 자를
바벨론에서 예루살렘으로 데리고 갈 때에 세스바살이 그 그릇들을 다 가지고 갔더라. 에스라 1장 시 고레스 왕의 귀한 조서 함께 읽겠습니다. 바빌로니아의 이스라엘 백성에게 페르시아 고레스 왕이 내린 조서 예레미야의 예언대로 되니 예루살렘의 성전을 건축해라.
하나님의 백성은 예루살렘에 돌아가 성전을 짓고 하나님을 예배해라. 그들이 타고 갈 짐승도 마련하고 성전을 건축하도록 예물도 주어라. 고레스는 성전 기구를 돌려주고 느부갓네살이 약탈한 보물도 유다 지도자 세스바살에게 주며 예루살렘에 가져가도록 하네. 금접시, 은접시, 금대접, 은대접 등 빼앗긴 성전 기물을 돌려받네. 포로인 이스라엘 백성이 귀환할 때 모든 기물을 예루살렘으로 가져오네. 에스라 1장에는 그 앞장의 역대하의 마지막 부분, 그 이스라엘의 역사, 유다 나라가 패망하는 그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역대하 36장에 마지막 장에 나오고 있죠. 그 이어서 바벨론을 정복한 고레스 왕의 마음, 하나님께서 그의 마음을 감동시키는 내용이 나옵니다. 고레스 왕은 페르시아 사람입니다. 고레스가 바벨론을 통치하게 되자 그는 유다 백성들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신 것을 전합니다. 그는 고레스 칙령을 발표해 유다 백성이 예루살렘으로 돌아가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라고 칙령을 발표하죠. 그리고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솔로몬 성전을 파괴하면서 빼앗아온 성전의 기명들을 다 돌려줍니다. 이방나라 왕인 이 고레스가 선한 일을 한 그 원인은 하나님께서 고레스 왕의 마음을 감동시키셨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한 나라의 왕을 감동시키니 유다 백성들이 바라고 원했던 유다로 귀환을 하고 또 허물어진 성전을 건축하는 어마어마한 이스라엘의 새로운 축복이 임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고레스 왕의 마음을 움직이는 것은 우리에게 큰 은혜가 됩니다. 하나님이 역사하시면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유익하고 복된 일로 하나님 역사하시는 하나님이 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유다 백성들의 마음을 감동시키고 불신자인 이방 바벨론 사람들 그들의 마음도 감동시키시는 하나님이셨습니다. 고레스 칙령 가운데 바벨론 사람들에게 고향으로 돌아가는 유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금과 은과 예물을 주어 그곳에 돌아가 예루살렘 성전을 지을 때 필요한 그 건축하는 그 비용들을 주라고 합니다. 이렇게 왕이 명령을 내려도 백성들이 따르지 않으면 어려운 일인데 이 왕의 명령을 이스라엘 백성들은 듣고 그들은 금과 은과 또 짐승 타고 갈 그 말들도 주며 또 예물도 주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포로로 잡혀갔다가 돌아올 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일을 이루시기 위하여 이방 사람뿐만이 아니라 유다 백성들까지 다 감동하시는데 이것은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하여 예언되어졌던 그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진 것입니다. 하나님의 감동은 불신자들에게도 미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시대에는 감동받기 어려운 시대에 살고 있지만 하나님 앞에 오늘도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성령의 감동하심으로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응답의 그 표징들을 우리가 또 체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이시여 우리에게 감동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며 우리가 기도해야 될 그런 많은 기도의 제목들이 있습니다. 가정의 자녀들을 위해서, 또 하는 사업을 위해서, 또 교회와 민족을 위해서 하나님의 영이 감동하셔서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의 역사가, 하나님의 복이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렇게 기도하셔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일에 쓰임받고 하나님의 복을 다 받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성경의 노래 에스라 1장 함께 부릅니다. 유다의 예루살렘 성전 건축하라. 예레미야의 예언 이루어지누나.
이스라엘 백성들 바벨론 있을 때 바사의 고레스가 조서를 내렸네. 주님의 백성들이 고향에 가누나 타고 갈 짐승에다 예물도 주누나. 유다 베냐민 레위 묵지파 일어나 맘속에 이미 성전 짓고들 있었네. 예루살렘 성전에 기구 다 주어라. 그 옛날 약탈해온 모든 것 주누나. 지도자 세스바살 다 넘겨받아서 예루살렘을 향해 갈 준비하누나. 금접시 은접시와 금대접 은대접 그 수요 너무 많아 셀 수가 없구나. 포로로 잡혀갈 때 약탈해 간 것들 해방돼 돌아올 때 다 가져오누나. 예레미야가 예언한 대로 고레스 왕을 통하여 유다의 백성들의 귀환이 발표됩니다. 하나님은 역사의 수레바퀴를 움직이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의 때가 되면 약속하신 일을 이루어 가십니다. 오늘의 말씀을 깊이 생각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믿고 살겠다고 다짐하며 함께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 앞에 나와 주님의 성령을 믿음으로 살도록 우리를 이끌어 주신 하나님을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스라엘 유다 백성들이 멸망하고 포로로 잡혀가 그들이 바벨론에서 살고 있지만 고레스 칙령을 통하여 유다 백성들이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하사 하나님께서 무너진 성전을 건축하라고 고레스 왕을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귀환하게 하십니다.
이루시고 다시 한번 기도하며 나아가는 것입니다. 기도하며 나아가는 하나님,
뿐만 아니라 느부갓네살 솔로몬 성전 파괴할 때 빼앗아갔던 온 성전 기명을 그대로 돌려줍니다.
하나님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기도하고 아버지 복음으로 가득 하시고 하나님의 시간과 하나님의 하나님의 이루시는
하나님께서는 고레스 왕의 마음을 감동시키셔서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십니다. 뿐만 아니라 바벨론 사람들의 마음도 감동시키십니다.
그래서 그들의 숟가락을 주시고 아버지 믿음으로 기도하고 하나님 기도하고 다른 나라 그것을 기도하라고 하시는 말씀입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역사하신 하나님, 하나님 행하시면 하나님 이렇게 모든 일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 오늘 우리는 감동받고 있는 시대라고 그렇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믿고 믿음으로 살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기도하고 기도하는 하나님 아버지
붙들어 주시옵소서. 주여.
하나님 기도하는 모든 분들이.